어, 맞아. 깨끗하네. 싱크대가 되게 좋다. 아, 이게 냉장고구나. 냉장고를 이렇게 우드로 문을 이렇게 해놨네. 특이하다. 그러니까 주방이 이렇게 따뜻하게 보이는구나. 시트지를 붙였던 건가? 따뜻해 보인다. 아, 이게 우드 색깔도 따뜻해 보이는구나. 아이들 우리 시원이 지쳐가지고. <laughs> 예쁘다. 애들 방인가 보지? 조명도 예쁘고. 목걸이도 되게 예쁘다. 네모니까 되게 안정감 있어.
이거 환불하고 내일 아침에 다시 올까?
<laughs> 그렇게까지 한다고? 아니, 우리 가게 오픈 시간하고 똑같잖아.
아빠가 아침에 내일 있으니까 하지.
그 대신 저녁 2시간 일찍 오고 2시간 늦게 오고 이러면 되니까. 그렇게. 아우, 돈 없는 MZ 진짜. <laughs> 그렇게 해.
아니, 이거 6만 원이잖아.
어.
내일 같이 다시 오면 35,000원이야.
오, 3만 원 차이나?
7만 원인데.
응. 그래, 그렇게 해, 그럼 환불하고. 근데 환불해 주나?
여기 환불 그냥 하고 있어.
아.
한 번 해가지고 아쉬워. 나 엄마 돌아보고 있을게.
환불해가지고 오라고?
어, 같이 가?
아니면 그냥 내일 갈까? 내일 그냥 가져갈까? 귀찮은데. 어떡하지? 고민되네.
25,000원이면은 다시 또 와야 되잖아, 어차피. 에너지 낭비, 에너지 버스비 왕복 5,000원, 왕복
2,000원. 버스비 왕복해도 2,500원이래.
2,500원, 3만 원.
그리고 편도 30분.
맘대로 해. 모르겠다, 난. 근무 시간 빼고 어떻게 해보든지.
아니, 아빠 어차피 12시까지, 12시에 오라 그러거든, 아빠 있을 때는.
개습관 되면 안 되는데. 사회생활이 뭐 장난이야?
아니? <laughs> 근데 나는 가족 생활 생각하는 게 아니잖아. 고민되네. 아니, 그냥, 근데 이것도 10,000원 싸긴 했으니까.
그래.
돌 그냥.
내려놔. 에휴. 돌자 그냥 마음 편하게. 조명도 예쁘고. 예쁘다. 저는 아직 멀었어?
어?
아직 멀었어?
아니, 엄마가 모르는 거 아니야? 나 기다리고 있었어.
아, 엄마는 저쪽으로 들어갈게.
어, 그래, 갔다 와.
어, 좀 쉬어. 갔다 오는 게 아니라 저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것 같은데?
알았어, 갈게. <laughs>
좀 쉬든지.
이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시원하고.
시원해 보인다. 하늘색, 그 벽지가 하늘색이니까 되게 산뜻해 보이지 않니? 더? 흰색보다? 흰색은 너무 흔하고 뻔해가지고. 아니, 이렇게 이케아는 네모나게 각이 져 있어. 그러니까 더 안정감 있게 느껴져.
어, 여기 게임방이네?
우드가 많고. 되게 예쁘다. 밑에 포인트로 노란색인 거. 되게 예쁘다. 뭔가 많은데 뭔가 심플한 느낌? 정돈된 느낌.
슬슬 배고픈 것 같은데?
되게 예쁘다.
<laughs> 슬슬 배고픈 것 같지 않아, 엄마?
아니, 엄마 아까 먹었잖아. 엄마 다이어트 중이야.
떡볶이?
어, 떡볶이 먹었잖아, 아까. 튀김.
그거 우리 3시간 전인가 그래?
어, 엄마 저녁 다이어트인 거 알지?
어떤 게 107만 원이야? 이게 107만 원인가?
그 안에 들어가서
수납장이. 응. 토탈 다 해서? 톤스타 다용도 수납장. 이게 107만 원인가? 예쁘다. 우드 톤이 참 예쁘구나.
난 이런 것도 좋은데 색상이 그린이랑 블랙, 그레이 블랙 베이지.
서재가 진짜 서재구나. 침대가 없으니까. 남편 서재. 침대하고 책상. 너무 예쁘다. 되게 안정감 있어 보여. 따뜻하고. 이 우드가 참 예뻐. 사고 싶다. 조명이랑 커튼 3만 원이야.
저기 가서 봐, 저기. 저쪽으로 가자니까.
내가 좋아하는 의자들이구나. 되게 예쁘다. 25,000원. 34만 9,000원. 와, 이쁘긴 한데 실용성이 있을까? 편안해야 되는데. 22만 9,000원. 좋다. 되게 푹신하네. 오, 되게 푹신하네. 10만.
이런 거 딱.
오, 되게 편안하네.
되게 편하다. 쟨 누군데 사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laughs> 앉아있나? 이케아 의자가 편하긴 해.
아니, 별로 안 편해 사실. 지금 약간 멀미나 너무 높아서.
저기 앉아봐, 저기. 저쪽 등받이 있는 의자 되게 편해.
등받이 있는 거?
어.
아니, 너무 힘들어.
아, 다음에 이사 가면 이 의자 꼭 사야지. 아, 예쁘기도 하고 편안하기도 하고. 어우, 진짜 편하다. 아, 이 의자를 진짜 사고 싶었어. 등받이 있는 의자. 흔들 의자랑 고민하다가 흔들 의자를 샀더니 이 의자가 너무 예뻤어. 아쉽지만 이사 갈 때 사야지. 아니면 혼자 살 기회를 하나님 주신다면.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근데 이런 의자는 아닐 것 같아. 여기 없어. 너무 거실용 의자 같아.
코너 돈다. 이쪽으로. 거기 앉아있어. 엄마 한 바퀴 돌고 올게.
길동사거리에서 싱콜 그거 됐대.
어?
싱콜 나 찍지 말아줘.
어, 안 찍었어, 안 찍었어.
길동사거리에서 싱크홀 또 나왔대.
또?
근데 거기가 완전 집이랑 근처야.
어, 무섭다, 야.
봐봐, 길동사거리 여기 강동세무서 있는데.
<gasps> 무슨 무시무시하네. 아니, 요즘 강동구가 왜 이렇게 싱크홀이 많이 생기냐, 무시무시하게. 길동사거리면 진짜 우리 자주 다니는 길인데? 무시무시하다. 천호동에 건물을 많이 세워서 그런가? 오늘?
응?
오늘?
그치.
다친 사람은 없대?
지금?
어.
모르겠어.
이거 봐, 우리 집에 있는 거 꽤 많지 않니? <laughs> 전부 다 이케아 거야. <laughs> 근데 다 있으니까 이렇게 막 흥미롭진 않아. 살 게 있을 때 보면 재밌거든.
맞아.
다 있어.
예.
다 늘면 힘들어.
어, 맞아. 아우, 소파도 되게 뭔가 고급, 뭔가 되게 느낌이 좋아. 이케아께. 어우, 되게 편안하다. 앉아봐봐. 푹신해.
이거 우리 집 거 아니야?
우리 집 거 아니야. 이거, 어, 한샘이야.
우리 집 건 한샘이었나? 아, 좋다. 헉, 이거 좋다. 이거 사지?
되게 푹신하지?
어, 이거 사지?
어, 느낌도 되게 좋지?
응.
메모리폼 그 매트리스 느낌이야.
어, 이거 좋다.
아휴, 이걸로 살 걸. 이쁘기도 하고. 이사 가면, 이사 가면 바꿔야지.
그거 얼마야? 한샘 거 얼마였어?
한샘은 60.
60?
응, 얘는,
이건 70 되는 거 아니야?
얘도 아마 그 정도 될 거야. 얘가 좀 더 비쌌던 것 같아.
그때 봤어?
응, 그때 다 봤지.
아, 그때 고민하다가 한샘으로 한 거야?
응, 응.
그까지 다 보고? 어, 왜 한샘이 더 싸?
여긴 너무 좀 약간 비쌌어.
아, 이케아가?
80이네, 80. 응, 80.
한샘이 싸구나. 이케아보다 좋은 데를 발견했구나.
응? 한샘.
아, 이케아보다 좋은 데를 발견해가지고 그런 거였구나.
응. 근데 이거 되게 예쁜 것 같아.
예쁜 거 같아. 근데 우리 집 거랑 비슷하긴 해.
응. 이런,
엄마 스타일을 이제 알겠어.
아, 이 색깔만 똑같아서 그래.
그 스타일대로 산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것도 비슷한 거 같은데, 이거.
뒤에 등받이.
음.
이쁘다. 근데 뭔가 이뻐.
힘드니까 얘기 안
뭔가 이케아께 되게 이뻐. 가구가. 아, 이쁘다. 사고 싶다. 아니, 아니.
놓을 자리도 없어.
어, 사면 안 돼. <laughs> 아니, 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쁘다. 여기서 맞춰야 돼.
좀 젊을, 신혼부부나 이럴 때는 좀 색깔 튀는 거 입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응,
약간 요런 색이나 저런 주황색이나 또 괜찮을 것 같아.
어, 어.
귀염귀염하잖아.
맞아. 이 이케아 가구로만 이렇게 쫙 놔도 되게 느낌이 있어, 뭔가.
음, 맞아, 맞아.
되게 좋아.
그 우리 세컨 홈 때 그랬잖아.
응, 음.
세컨 하우스. 근데 걔네
아우, 되게 푹신하다.
일어나기가 힘들어. 한번 앉으니까.
음, 음.
<laughs> 아니, 여기 다 까진 것 같은데?
<gasps>
어, 왜 빨개졌어? 물집 잡히겠다.
이, 싼 게 안 좋아. 싼 게 비지떡이라고. 그 샌들은
차라리 맨발로 다니고 싶다.
<gasps> 그 정도야?
어?
그 정도야?
아니, 내가 필리핀이었으면 그렇게 했을 수도 있어. 한국이라서 지금 체면이 있어서 못 <laughs> 체면이 있어서 못해.
창피해, 창피해. 그리고 뾰족한 거 있으면 어떡해. 엄마 한 바퀴 돌 테니까 여기 앉아 있어.
그래, 갔다 와.
어.
빨리.
아, 푹신함이 또 다르네. 저쪽에 있는 게 푹신함이 훨씬 더 저건 얼마지?
다 보이는데.
44만 9천 원, 45만 원? 베개 예쁘네. 베개 사고 싶다. 예쁘네. 레다브루. 사고 싶다.
우리 엄마 이런 데 데리고 나.
소나 가자. 어.
어머니 소녀는 너무 힘듭니다.
아, 좀 쉬었다 가자.